안녕하세요, 뚜현입니다. 오늘은 쿠키런 어드벤처 이십 권 부에노스 아이레스를 읽어볼 건데요. 그럼 시작하죠. 이건 쿠키런 오 분 브레이크에 나오던 팝콘맛 쿠키, 다크초코 쿠키. 갑자기 쿠키가 먹고 싶은 일 인. 음. 자, 캐릭터 소개는 안 하기로 하겠습니다. 죄송하지만. 아. 페이, 결혼하지 마. 난 이거 해야 되나? 아, 진짜. 오글거려. 펜서 화이트 초코입니다. 구벅. 이거 저 다 읽어봤는데요. 음, 뭐 그래도. 아, 예. 잘생겼지? 뭐, 조금. 참으로 아, 아름다우시군요. 내 조카라서 하는 말이 아니라 우리 페이 같은 미모는 요정계에서 찾기 힘들어요. 이모! 페이 양은 부에노스 아이레스의 저희 집으로 초대하고 싶습니다. 진도 빠르네. 후후. 어떻게, 어떻습니까, 페이 양? 결혼한다면 친구들 눈에 띄지 않는 먼 곳이 좋겠지? 초대에 응할게요, 팬서님. 영광입니다. 척. 청혼은 그곳에서 하실 계획인가요? 그렇답니다. 그렇습니다. 몇 이벤트를 준비했답니다. 나 정말 결혼하게 되었나봐. 쭉. 제 전용가로 가시죠, 페이양. 아르헨티나 부에노스, 부에노스 아이레스. 와, 진짜 큰 도시. 따각따각. 척. 덜컹쓱. 화이트 초코가마 저택에 오신 것을, 환, 것을 환영합니다. 카사로사다. 와, 진짜 부잣집인가봐요. 화이트 초코 가문이 정말 대단한 집안이긴 한가봐. 페이! 깜짝. 아이고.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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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비질, 비질. 따깍따깍. 제 친구들도 초대하셨어요? 예, 기뻐하실 것 같아서요. 하나도 안 기쁜데. 친구분들께는 아직 우리의 결혼 소식을 알리지 않았답니다. 나중에 깜짝 놀라게 해드리려고요. 하... 들어가시죠. 잠깐 친구들과 얘기 좀 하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척척. 내 입으로 직접 말하자. 그게 친구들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라. 예의야. 다다다다. 페이 화이트 초코 가문과 친한 사이라며 덕분에 우리까지 초대받았어. 와, 집, 집 엄청 좋네. 먹을 것도 많겠지?
너희에게 할 얘기가 있어. 응? 나 결혼해. 무슨 소리야? 멍. 팬서 화이트 초코님의 아내가 될 거야. 집안의 허락도 받았고 이제 결혼식 날짜만 잡으면 돼. 삐질삐질. 노, 농담이, 노, 농담이지? 말 조심해. 그건 내 결혼에 대한 모, 모욕이야. 너 혹시 비행사 때문에 이모 요구에 따라 억지로 결혼한 거 아니야? 아니거든. 내가 시킨다고 맘에도 없는 결혼을 하는 망청인 줄 알아? 너 우리와 함께하는 거 좋아했잖아. 갑자기 겨, 결혼이라니. 웃음네. 조금 놀아주니까 우리가 친구라도 된 줄 아나 봐. 깔깔깔. 그, 그게 무슨 말이야? 너희하고 나는 신분이 다르다는 말이야. 신문, 신분, 사회적, 아이고, 에이, 왜 이렇게 안 되지? 아이고, 왜 이렇게. 잠깐만요. 사회적, 사회적 위치나 계급. 사회적 위치나 계급. 거지들은 어떻게 사나 궁금해서 잠시 너, 너, 어, 거지들은 어떻게 사나 궁금해서 너희와 잠시 어울려 다녔을 뿐이야. 하지만 이제 나도 제자리에 도, 돌아와야 하지 않겠어? 왜냐하면 난 귀족이고 너는 거지니까. 뻘뻘뻘. 페이 거짓말이지? 응? 징징대면 매달리는 건 동냥할 때나 해. 페이 마지막으로 물을게. 너 정말 강, 강제 결혼이 아닌 거 맞아? 맹세할 수 있어? 만약 네가 비행사 때문에 강제로 결혼하는 거라면 우린 비행사 필요 없어. 비행사보다 네가 백배 천배 더 중요해. 팽팽. 미안해서 어쩌나? 나는 굳이 굳이랑 너희보다 팬서 화이트 초코 도련님이 백배 천배 더 좋거든? 픽. 먼저 들어갈게. 팬서 도련님이 기다리시거든. 그분의 나의 그분은 내게 첫눈에 반하셨대. 나도 마찬가지고. 멍 쪼르륵. 친구들아 안녕. 영원히 잊지 않을게. 이거 말도 안 돼. 이럴 순 없어. 쓱쓱 밥을 받아들이자. 그게 케, 페이를 위하는 길이야. 아니! 가서 말할 거야. 누구한테 무슨 말을 한다는 거야. 펜스 화이트 초코한테 가서 말할 거야. 페이와의 결혼을 취소하라고. 뭐? 왜냐면 내가 페이를 좋아하기 때문이라고. 두둥 헉. 저는 알고 있었죠. 몇 화에서 그랬더라? 아, 또 뭐 많이 썼어. 열 것도 넘게. 버블! 다다다. 페이 양은 쉬고 싶다고 하셔서 객실로 모셨습니다. 나도 좀 쉬어야겠군. 알겠습니다, 도련님.
빼꼼. 살금살금 살금. 저벅. 아이고, 이거 읽어드릴까? 십구 금 베, 재미 베스트 일 위. 버블 단아까로 말을 끝내라니까 자꾸 틀린 어쩐다. 버블이 자꾸 말을 어쩐다로 끝났어요. 아, 너무 덥다. 헐, 금방 사라져버렸네. 어디 갔지? 두리번 두리번. 집이 너무 커서 종이라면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네. 더벅더벅. 여러분, 이게 잠깐 멈출 수도 있어요. 음, 핸드폰이 고장났거든요. 그래도 괜찮아요. 살금살금. 침실인가? 엄청 넓다. 넓은 건가? 아, 전 잘 모르겠어요. 살금살금. 헉! <laughs> 저도 알고 있- 헉! 여, 여자? 번쩍. 확. 후다닥. 저, 재미 베스트. 아, 이거 안 읽었다. 죄송해요. 재미 베스트 이 위. 현재 나와봐 라는 소리에 등대가지 대한민국의 현재 아주머니들. 재미 베스트 삼 위. 귀여운 요정 페이 아름다운 쿠키 변신 눈이 부셔. 이거. 여러분 안 보인지 몰라요. 화질이 좀 그래서. 비밀이 아닌 이상 살려줄 수 없다. 자, 잠깐만, 어떻게 어찌된인지 얘기나 좀 들어보자. 궁금해. 쟤 죽기는 싫단 말이야. 꼭 죽은 녀석의 소원인데 들어주도록 하지. 사실 길게 설명한 것도 없어. 화이트 초코 가문의 대를 이어야 할 오, 오빠가 갑작스러운 사고로 목숨을 잃었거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씁쓸. 씁쓸. 여동생이 네가 오빠 흉내를 내게 된 거다. 눈치 빠르네. 너도 불쌍한 애로구나. 여자로 태어나 남자로 살아야 한다니. 하다니. 천만에. 가문의 대를 잇는 것은 영광스러운 일이야. 너 같은 평민이 뭘 알겠냐면은. 그, 그렇다고 치고 무슨 그럼 무슨 생각에 페이와 결혼한다는 거야? 넌 여자잖아. 바이 회장님이 간청하셔서 맞선을 보긴 했지만 적당한 핑계를 대고 거절할 생각이었어. 간청하다, 간절히 부탁하다. 간절히 부탁하다. 무슨 핑계? 차차 생각해봐야지. 자, 이제 죽을 시간이다. 자, 잠깐! 내가 좋은 핑계거리를 만들어주마. 응? 나 페이를 좋아하거든. 그래서 페이의 남자친구 자격으로 네가 결, 내게 결투를 신청하겠어. 그 결투에서 내가 이기는 거지. 그럼 넌 패배를 인정하고 페이를 포기하겠다고 선언하는 거야. 쿡. 재미있겠는걸? 쿠하하하. 버블 대 펜서.
예, 잘 보면 이거 입으면 남자 같다는 얘기죠. 예, 손가락, 손가락 보이시죠? 이거 입으면 여자 같아요. 잠옷이. 어, 엄청 핫. 아, 아이고, 이거 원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죄송해요. 바, 방금 다음날 바, 방금 뭐라고 하셨어요? 어젯밤 버블이라는 소녀를 찾아와 제가 결투를 시작했습니다. 자기가 페이 양의 남자친구라고 하던 어, 헉? 그 거짓말이에요. 버블하고 저는 아무런 부정한 거 없습니다. 페이 양 같은 미녀에게 남자친구가 없, 없을 리 있나요? 기꺼이 도전을 받아라 깔끔하게 이겨줄 생각입니다. 결투장은 이쪽입니다. 가시죠, 페이 양. 버블, 이 맛있어 꾸르기리 정말. 전 버블을 인정합니다. 척. 버블 괜찮겠냐? 당근이지. 내가 이긴다니까. 펜서는 검술의 천재라고 소문이 자자하던데. 흥, 나도 버블 검프의 천재거든. 그런데 버블이 정말 페이의 남자친구야? 나는 전혀 몰랐어. 헐, 그거 정말 진짜 믿는 거야? 당연히 뻥이지. 버블 혼자 손으로, 속으로 좋아하는 거야. 페이는 아무 관심은 없을걸? 왜, 왜들 이러셔? 페이도 속으로는 조금 나를 좋아하거든. 콩딱지면 그 조금이겠지. 콩딱지는, 콩딱지도 크, 크다. 아마 체급만큼. 자박자박. 버블! <coughs> 버블, 뭐가 어쩌고 저째? 네가 내 남자친구라고? 버럭. 페이, 우리 더 이상 숨기지 말자. 숨기기 뭐 숨겨? 이건 그냥! 움찔. 확. 오빠! 부, 부부. 부부, 정신 차려. 페이의 주먹이 이렇게 셀 줄이야. 페이가 센 건 처음 알았네요. 약속대로 네가 짓는 거야. 오케이. 촉다. <coughs> 아니, 생각이 바뀌었어. 검술의 천재 펜서 화이트 초코가 너 같은 평범한 자에게 질 수 없지. 네가 져야 결혼을 취소할 명분이 생긴다는 거 몰라? 명분. 아이고. 이를 피할 때 내세우는 구살이나 이유 따위. 아, 이를 깨었던가? 내가 깨었다고 말했나? 꼭 그렇지도 않아. 널 비참하게 박살낸다. 페이 양이 이렇게 해서, 페이 양에게 이렇게 선언하면 되거든. 씨. 다른 남자의 사랑에 빠진 페이 양은 우리 고귀한 화이트 초코 가문의 안주인이 될 자격이 없다고. 너 아주 못, 못됐구나, 버럭. 가문의 명예를 위해서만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너가 평면은 절대 모르겠지만. 아, 원래 이렇게 되는데. 아이고. 조금만 이렇게 할까요? 좋아. 그렇다면 내 모든 힘을 다해 널 쓰러뜨려주마. 훅. 착각은 자유지. 시작해볼까? 적. 탁. 가루로 만들어주마. 펑. 잠깐만요. 이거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요. 됐다.
아이고, 너무했나? 잠깐만요. 됐다. 툭. 아, 이것도 안 되네. 잠깐만요. 진짜 잠깐만요. 됐어요. 삐지삐지 척. 대단한 솜씨다. 역시 검술의 천재. 뻘뻘씩. 너무 시시하군. 한 번 더 하지. 끈. 쏙. 질겅질겅. 펜서! 퇴! 어디 당해봐라. 이거 십구 권 때 있던 일이고요. 구쿵. 촤, 촤. 두두두. 삐질삐질. 끈적거리면 검은 칼로 왜 산산조각 내다니. 신의 솜씨다. 역시 시시한 승부, 승부였어. 한 판 더 할까? 추, 우리까지 창피해지네. 이번에 반드시 끝내주마! 이글이글. 내가 이것까진 안 하려고 했지만 척. 뭔지 모르지만 하지마. 더 망신당하지 말고 그만둬. 시끄러! 시끄러! 우리한테만 큰 소리야. 하치. 벌컥 확. 에이, 이거 다시 뭐. 질겅 질겅 질겅. 그 방법은 안 통한다는 걸 알았을 텐데. 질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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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겅. 계속 씻기만 할 건가? 피직. 질겅 질겅 질겅. 깜짝. 껌내 변신! 촤. 확. 척척 칭칭칭. 히히. 흠칫. 휙. 어디? 촤. 확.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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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살임 심하네. 껌도 붙었다고 죽냐? 칭칭 뻘뻘. 낄낄. 내, 내가 졌어. 죽. 후후. 너무 시시한걸? 한 번 더? 아니, 졌다니까. Game over. 으아이. 휘. 타다다. 아, 이겼다. 페이의 결혼 취소야. 내 결혼 왜 너희가 취소해? 발끈. 너도 좋으면서 뭘 그래? 페이, 좀 솔직해져라. 아니거든. 나, 너, 나 결혼해서 너희랑 헤어지고 싶, 싶거든. 울컥. 안 되겠다. 페이가 솔직해질 때까지 휘감아줘야 버블. 오케이. 척. 알았어, 알았어. 말할게. 사실은 비행선 때문에. 주룩. 바보야. 우리한테 비행선보다 네가 더 소중한 거, 소중하단 걸 왜 몰라? 글썽. 와락 친구들아. 엉엉. 오른바다가 됐군. 그래도 비행선 아깝다. 이모가 엄청 좋은 거라고 말했는데 잊어버려. 그까지 비행선 없으면 어때? 맞아. 맞아. 튼튼한 두 발이 있잖아. 두 발.
우리 다시 뭉친 기념으로 어디 놀러 갈까? 어디 아는 데 있어? 난 가니, 강이나 바다 추천. 좋아, 마침 두 가지를 한꺼번에 볼 수 있는 곳이 있어. 정말? 와, 버블 언제 꿈에서 탈출하지? 음. 랄랄라, 가자, 랄랄라. 어, 이제 했네요. 라플라타강. 와, 지금 나왔다. 촤. 이거 강 맞아? 응, 꼭 바다 같지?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강이야. 첫 번째로 큰 건 아마존 강, 아마존 강이고. 길이가 삼백 킬로미터, 폭은 이백 킬로미터나 돼. 깜짝. 엥? 강이 사각형이야? 아르헨티나 국기에서 가운데 흰 부분이 라플라타 강을 상징해. 여기 이 가운데 거. 라플라타 강. 아, 뭔가 회인데, 회인데 뭔가 징그러워요, 표정이. 라플라타 강을 상징해. 아래 위에 파란 부분은 하늘과 땅을 의미하고, 하늘과 땅. 라플라타는 무슨 뜻이야? 스페인어는 은, 스페인어로 은이란 뜻이야. 옛날 이 근처 인강이 있었대. 배고파. 배꼽시계 정확하네, 꼬르. 오늘은 내가 쏜다. 이모한테 용돈 두둑이 받았거든. 만세! 아르헨티나에서 제일 맛있는 음식이 뭘까? 그야 아사도지. 아사도, 쇠고기에 소금 뿌려 숯불, 숯불에 구운 아르헨티나의 전통 요리. 아, 배고파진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정말 잠깐만요.